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부터 60절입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부터 60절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주시겠사옵는데 2000년 전에 기록되어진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말씀 잘 들음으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있는 신앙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회 앞에서 스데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책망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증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쳤고, 스데반은 성경에 기록되어진 첫 순교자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이르는 신앙의 승리를 나타냅니다. 그저 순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목숨만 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목숨이 살아있어도 순교적 신앙이 있고, 목숨이 죽어도 제대로 된 순교적 신앙을 갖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 복음에 대한 반응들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고 스데반의 순교적 신앙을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볼 것이 있는데, 주의 성령의 충만해서 주의 말씀이 잘 전해졌는데 54절에 있는 말씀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마음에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를 갈고 있었다. 이를 간다라고 하는 것이 복수하기 위해서 분노가 그 속에 일어나고 있는데 그 분노를 실행하기 위해서 결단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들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쳤습니다. 그것이 57절 58절에서 나타난 말씀이죠. 지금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 말씀에 주목해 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첫 번째 전도 설교를 하였을 때 성경은 똑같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들이 마음에 찔렸습니다. 그때에 그들은 형제여 우리가 어찌하여야 할꼬 라고 그 말씀을 앞에 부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공의회 의원들은 스데반의 성령 충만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을 듣고 그들이 마음에 찔렸습니다. 똑같이 찔렸는데 이를 갈고 스데반을 향하여 큰 소리 지르고 귀를 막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거기에 귀를 막고 큰 소리를 질렀습니다. 자기 소리를 내었습니다. 형제여 우리가 어찌하여야 할꼬 다시 귀를 열고 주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자기 소리를 크게 지르며 귀를 막고 그를 성 밖으로 내던지고 거기서 돌로 쳐서 죽입니다. 주의 말씀에 대한 반응, 우리는 그것을 먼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똑같이 성령 충만한 말씀이 들리는데 말씀을 온유한 마음으로 내가 거치지 아니하고 거기에 저항하지 아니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형제여 우리가 어찌하여야 할꼬, 그래서 너희가 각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리고 그대로 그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그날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
3,000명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똑같이 듣고 내가 찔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지 못하였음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내 삶에 있어서 무슨 경고를 주고 자극을 주고 뭔가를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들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고 죄사함을 받게 되고 주의 사람으로 살게 되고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되어지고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똑같이 찔림을 받았을 때 말씀이 내 속에서 저항되어지고 거칠게 그 말씀에 내가 대항하게 될 때 이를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귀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듣지 않겠다. 그리고 자기 소리를 내는 거죠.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이 내 속에 역사하도록 두는 것이 아니고 귀를 막고 내 소리를 질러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이 전해지고 말씀이 전해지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돌을 들고 쳐서 죽이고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요. 말씀이 나오는 거를요. 말씀 전하는 사람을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속에 도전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싸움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우리가 들으면 내 속에서 영적인 싸움이 일어납니다. 영적인 싸움조차도 일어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화인 맞은 양심이든지 아니면 중생하지 못한 영이든지 뭐 그렇잖아요. 항상 어떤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우리 속에는 영적인 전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전투가 일어날 때 우리는 온유함으로 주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는 여전히 옛사람적 성품이 있기 때문에, 육체적 성품이 있기 때문에 내게 어려운 말씀이, 내게 찔리는 말씀이 내게 왔을 때에 우리는 거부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대항하고 귀를 막고 내 소리를 내고 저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온유함으로 받았고 그러므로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에 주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든든히 서서 교훈을 받은 대로 살기 위해서 항상 말씀 앞에 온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스데반의 순교적 신앙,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지 보려고 합니다. 스데반을 향해서 그들이 이를 갈고 이를 갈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 갈고 사인과 사인과의 관계가 아닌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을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공의회 의원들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이를 갈았다라고 하는 것은 곧 죽음을 목도할 수 있는 일들이었습니다. 근데 55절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랬습니다. 순교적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의 시각입니다. 무엇을 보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 공의회 의원들의 권위, 그것을 보았다면 굴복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를 갈고 있고 돌을 들고 있는 것을 봤다라고 한다면 두려워하며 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을 보았습니까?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해서 영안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 보좌를 보았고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항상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되 예수님의 우편에 앉으신 분으로 표현이 됩니다. 하나님 보좌, 그리고 거기 앉으신 이 성부 하나님이라면 우편에 같은 보좌에 앉으신 이, 그것은 통치의 모습입니다. 앉으신 이는. 근데 왜 서 계신 것을 보셨을까요? 주님이 서서 스데반에 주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함을 영접하려고 하는 자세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본 것입니다. 눈을 들어서 본 것이 다릅니다. 돌로 치는 사람은 스데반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더 이상 무엇이 두렵겠으며 더 이상 무엇에서 후퇴하고 더 이상 무엇에서 팔을 늘어뜨리겠습니까? 더더욱 담대한 신앙으로 나갈 수 있겠죠. 56절에 보십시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그 담대한 승리의 신앙은 바로 눈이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다른 것입니다. 수많은 순교자들, 순교하지 않았더라도 순교적 신앙을 가지고 신앙에서 승리한 사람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 넉넉히 승리한 사람들은 언제나 사람 보지 않았습니다. 환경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요, 솔직히 우리 자신 보면 좌절할 만하지 않나요? 환경 보고 다른 사람들 보면 실망하고 세상이 우리에게 대하는 것을 보면 절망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승리는 그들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는 역사라고 한다면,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우편에 예수께서 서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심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스데반이 어떤 순교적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가 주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이 됩니다. 59절에 보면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보십시오. 주님을 바라봤습니다. 스데반이. 스데반 집사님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영광을 그가 보았기 때문에 상황은 그들이 일제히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며 돌을 들고 그를 치고 있습니다. 그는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닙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의 모습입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리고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던 군병들, 그리고 조롱하는 자들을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입니다. 죽음의 순간에 가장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가 죽을 때까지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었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는 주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순교적 신앙은 내 의지와 내 강단과 내가 가지고 있는 용맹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의 길을 따라가고 주의 마음을 따라갈 때에 내 육체가 죽는 순교가 이루어지던 육체가 살아있는 순교적 신앙으로 승리를 하던 어떤 것이든지 간에 주님을 닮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하신 것처럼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죽어서 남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 똑같이 일생을 한번 살다가 어차피 죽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 육체는 너무나 큰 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뛰어넘는 영적인 일들을 추구하고 주의 복음을 추구하고 영의 생명을 추구하는 순교적 신앙은 세상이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믿음이 될 것이고 이 스데반의 피 뿌린 그 피 위에 수많은 생명이 살았던 것처럼 다른 생명들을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주의 말씀을 들을 때 먼저 온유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언제나 어렵고 힘든 박해 현장이나 고난의 현장 속에서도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 승리할 수 있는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